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완료, 완료. 자, 완료 시제를 잠깐 또 보자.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했던 게 현재 완료였죠? 자, 오늘은 had p.p, will have 피피를 얘기를 할 거야. 그러면 요 had 피피와 will have 피피가 뭐냐? 자, 보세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잠깐 기억하죠? 자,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나는 삼 일 전부터 지금까지 몸이 계속 아파왔어. 그죠? 요럴 때 have p.p 이런 거 쓰죠? 그지? 나는 삼 년 전부터 지금까지 영어를 공부해 왔어. 그럴 때 have 피피를 쓰는 거야. 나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자, 어떤 뭐 섬에 갔다 온 적이 없어. 이런 거. 그게 have 피피라고. 그럼 선생님, 자, 이제 과거 완료라는 게 있는데, 그죠? 그게 had 피피야. 그럼 과거 완료는 뭐예요? 요거야, 요거 봐봐. 영어에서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과거 말고 과거보다 그 전을 대과거라 그랬죠. 예를 들면 과거가 어제는 과거잖아. 그죠? 당연히. 그러면 일 년 전은 뭐가 돼야 돼요? 어제보다 전이니까 당연히 과거보다 훨씬 전이죠. 그게 대과거야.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런 개념이 있다는 소리야. 과거보다 그 전 과거가 또 있다는 소리죠. 이 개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우리는 이런 개념 안 쓰거든요. 영어에서는 지네가 이런 개념을 쓴다고. 그럼 선생님 이게 뭐예요? 얘는 그거야. 어? 훨씬 더 과거부터 어느 과거 시점까지. 됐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죠. 나는 삼 일 전부터 어제까지 아팠어. 삼 일 전부터 어제까지. 이런 게 had 피피야. 선생님 헷갈리는데요. 자, 그러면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과거 완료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났다. 그러면 무조건 had 피피를 생각하세요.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났어. 그러면 had 피피를 생각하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자, 마지막입니다. 봐봐. 야, 우리 예전부터 지금까지 여기까지 시점이 have 피피지. 근데 미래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소리죠. 그 시제가 제일 길죠. 그게 뭐예요? 그게 will have 피피야. 이걸 뭐라 그러죠? 미래 완료라고 얘기합니다. 자, 쓴 김에 할까? have 피피는 뭐라고요? 현재 완료. 얘는 현재 완료. had 피피는 뭐라고요? 과거 완료. 자, will have 피피는 미래 완료. 자, 미래 완료의 개념은 이거야. 자, 잘 봐. 야, 나는 이 책을 읽게 되면, 책을 한 번 더 읽게 되면 나는 여섯 번 읽게 될 거야 라는 문장이 만약에 영어로 쓴다 그러면 이 책을 읽게 되면, 그죠? 여섯 번 정도 읽게가 되는 거. 그러면 읽게 되는 거네. 그럼 이게 무슨 예전부터 지금까지 다섯 번 읽었죠? 그리고 한 번 더 읽는 그 미래 시점에는 여섯 번이 끝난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걸 will have 피피라고 쓰는 겁니다. 그게 미래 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그죠? 영어에서는 이제 시제가 좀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이 사람들이 사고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죠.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 있으니까. 그럼 한번 해보자. 잘 보세요. When I entered the classroom. 항상 시제를 항상 시제 문제는 시제 시제를 표시, 표현을 잘 해봐, 표시를 해봐. 내가 교실에 들어갔을 때 the lesson had already begun. 수업은 이미 시작됐대. 여기 표시를 해놨잖아. entered라고 썼잖아. 그럼 얘는 시제가 과거죠. 그럼 니네가 머릿속으로 아, 내가 교실에 딱 들어갔을 때가 그때네. 그럼 과거네. 근데 수업이 벌써 시작됐네. 그럼 시작된 건 언제야? 과거보다 전이죠. 그러니까 얘는 대과거죠. 그럴 때 뭐 써라? had 피피 써라. 할만하지? 딱 개념 잡히죠? 자, 계속 예문을 보자. She will have graduated from 자, college by next year. by 뒤에 시간 나오면 뭐 할 때쯤에야? 그녀는 대학으로부터 졸업을 하게 될 겁니다. 내년쯤에는요. 그러니까 학교를 쭉 다녀. 옛날부터 다녔죠? 지금 다니죠? 졸업 준비하고 내년이 되면, 미래가 되면 졸업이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걸 미래 완료로 쓴 거야. 시간을 연락이 펼쳐놓은 거죠. 그죠? 니네가 시간 여행, 자, 길게 미래 그 시간을 펼쳐놔서, 그죠? 시간, 시간적으로 조금 확장을 시켜놓은 거죠. 그게 미래 완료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한번 보자. I recognize him. 자, 시제를 한, 무조건 시제 문제 시제를 표시해. 나는 그를 딱 알아봤죠. 즉시. 됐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had seen을 왜 썼냐 그거죠. 그를 전에 봤기 때문에. 봐봐. 알아본 거 시점이 ed 붙었으니까 과거잖아. 왜 알아봤니? 내가 그, 그 사람을 그 전에 봤으니까. 본 거는 당연히 알아보기 전이죠. 그럼 얘는 뭐예요? 대과거죠. 무조건 대과거. 과거보다 전에 일어났으면 had 피피를 쓰라고. 과거 완료, 대과거. 그러니까 과거 완료는 아무것도 아니야. 과거 시점보다 그 전에 일어났으면 had 피피를 쓰란 소리야. 자, 그 다음 보세요. 저 피아니스트. 자, 피아니스트는, 그 피아니스트는요, had been sick. 그죠? 갑자기 had been이 나왔네. 그럼 이유가 있을 거, 이유가 있겠죠. 자, for two weeks, 이 주 동안에 몸이 아팠어. 그래서 she couldn't take part in. take part in 하면 참가하다 아시죠? 콘서트에 참가할 수 없었어. 어? can이 아니라 could네? 그럼 과거네? 그럼 시점을 과거를 일단 줬죠? 콘서트에 참가할 수 없었네? 근데 그 전에 이 주 동안 아팠거든. 참가할 수 없었던 어떤 과거 사실 그 전에 이 주 동안 아팠으니까 얘는 뭐예요? 자, 자, 대과거. 그러니까 과거 완료를 쓴 겁니다. 그 다음 또 보자. 자, 그 다음 연습. 자, 그 다음은 어떤 문장인가 보자. 자, 자, almost eleven minutes had gone by. 일단은 go by가 지나가다야. 거의 십일 분이 지나가 버렸어요. 자, go by가 지나가다. 근데 같이 표시할게요. 근데 지금 뭐 썼냐면 had gone by를 썼죠. had gone, had gone, had gone. 그죠? 왜 과, 과거 완료를 썼을까? 그럼 뒤를, 뒤에 시점을 보란 소리죠. 뭐 했을 때요? 그 선수들이 finally stopped challenging. 그죠? challenging을 딱 멈췄을, 마침내 멈췄을 때 누구한테 challenging 하는 거야? referee한테, 심판한테, over 뭐뭐에 대해서, over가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이 있죠? 그의 심판이 결정에 대해서 심판한테 막 대드는 것을 마침내 멈췄을 때 stopped가 ed가 붙었으니까 시점이 과거잖아. 딱 멈췄어. 니네 생각해봐. 경기 중에 심판에 막 대들다가 멈춘 거야. 그때가 과거죠. 근데 시간은 그 전에 지나가 버렸네. 십일 분이 미리 그 전에 지, 지나가 버렸죠. 그 시점보다 그 전에 시간은 지나간 거죠. 그러니까 이게 대과거잖아. 그러니까 had 피피를 쓴 겁니다. 개념 잡히죠? 자, 그 다음 보세요. He lost a smartphone. 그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어요. 자, that 앞에 관계대명사, 명사가 있으니까. 자, that은 관계대명사니까 수식어입니다. 자, 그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는데 어떤 스마트폰이야? 그가 전날, 그 전날, the day before, 그 전날 구매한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다. 이거 개념이 딱 잡히지요? 잃어버린 게 과거죠? 그럼 산 건 언제냐? 당연히 잃어버리기 전이죠. 그러니까 이건 대과거죠. 그러니까 대과거에 일단은 had p.p 쓰라고. 연습하세요. My teacher spoke highly of the report that I had submitted. 일단은 단어부터 speak highly of는 높이 평가하다고요. submit는 제출하다. 단어부터 정리했어요. 표현부터. 그럼 그 선생님은, my, 우리 선생님은요, 그 리포트를 높이 평가하셨는데 또 관계대명사네. 앞에 명사 있죠. 내가 제출을 했던 리포트를 높이 평가했다. spoke가 뭐예요? 과거잖아. speak, spoke 할 때 과거 동사 맞잖아. 지금 형태가 과거잖니. 그럼 제출한 거는 뭐야? 내가 제출한 리포트를 높이 평가하셨대. 누가 먼저야? 제출한 게 먼저잖아. 그럼 이게 바로 대과거죠. 과거보다 전이죠. 그러니까 had p.p 과거 완료를 쓴 겁니다. 자, 이제 미래 완료 세 개 연습, 연습 한번 해보자. She'll have visited ten European countries. Will have 피피죠. She will have visited. 선생님, 아까 미래 완료 뭐라 그랬어요? 시점이 제일 넓다 그랬죠. 예전부터 지금까지 통과해 미래의 어느 시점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야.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의 어느 시점. 그럼 보세요. 그녀는 열 개의 유럽 국가를 십 일 정도 안에 방문하게 될 거야. By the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by the time 은근히 중요하죠. 뭐뭐 할 때쯤에 라고 해석하세요. 그녀가 돌아올 때쯤에는, 그럼 그녀가 돌아올 때쯤이 미래잖아. 그러면 십이 일 정도 돼서 십 개국을 방문을 마치게 될 거래. 예전부터 지금까지 연락에 여러 국가를 방문하고, 그죠? 돌아올 때쯤이 미래죠. 미래에는 열 개 국가가 다 방문이 끝나게 된다. 그래서 미래 완료를 쓴 겁니다. 이해가셨죠? If I see this film once more, 한 번 더 내가 이 영화를 보게 된다면 나는 그 영화를 세 번 정도 보게 될 겁니다. 그럼 봐봐. 예전부터 지금까지 두 번 봤죠? 미래의 어떤 시점 한, 한 번을 더 보면 세 번이 끝나죠? 그럴 때 미래 완료를 쓴다는 소리야. will have p p. 되셨습니까? 저번에 현재 완료할 때 요거 했었죠. 지금 요거 아예 모르는 친구들은 현재 완료 파트 다시 한번 보세요. 그녀가 돌아올 때쯤에 내가 이 영화를 한 번 더 본다면 다 미래인데 왜 will을 안 썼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will을 절대 쓰면 안 됩니다. 현재 완료에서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게, 그죠? 그러니까 현재, 과거, 미래 파트에서 제일 중요하게 설명한 게 이거야. 시제 일 번 강의 보세요. 거기에 나와 있어. 자, 그 다음 봐. She will have taught English. 그녀는 영어를 가르치게 될 겁니다. 십 년 동안. By 또 나오죠? By 은근히 잘 나오죠. 뭐뭐 할 때쯤에. 내년쯤에는 십 년 동안 영어를 가르치게 될 겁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구 년 가르쳤죠? 내년이 되면 십 년이 채워진다. 예전부터 자, 쭉 가르치다가 내년이 되면 십 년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완료 시대를 끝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완료 뭐 했어요? 세 가지 했죠? 자, 세 가지가 정리됐는데 첫 번째는 뭐였어? 현재 완료 have p.p. 자, 두 번째는 뭐야? had p.p. 자, 세 번째는 will have p.p. 미래 완료. 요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자, 요 지금 선생님 도표식으로 그렸죠? 자, 요거를 머릿속에 잘 명심을 해두시면 완료는 끝나게 될 겁니다. 이제 뒤에 가면 니네 이제 독해하다 보면 막 이런 거 나와. have been ing. 그죠? have been p.p. 요런 거. 동사가 막 길어진다고. 그 다음에 will, 잘 봐. will have been p.p. 이런 거. 아니면 will have been 또 ing. 동사가 열나게 길어진다고. 이게 전체 다 동사야. 그러니까 완료 뒤에다가 ing나 피피를 붙여서 진행형이나 수동태도 만들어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얘가 기본이야. 기본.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요 세 가지가 완료의 기본이니까 요 기본이 정리가 돼야지 동사를 더 확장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